아, 녹화됐나? 어디 한번 리플레이 보도록 하죠. 리플레이 좀 봐달라는 요청이 왔으니까 프레임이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고, 어디 보자. 일단 commander는 이 퍼싱 command랑 환불교, 그리고 infantry company, 보병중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뭘 고르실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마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이 heavy cavalry 이쪽 퍼싱 command 쪽이 사용하기가 더 좋거든요. 이쪽은 좀 어렵고 이쪽은 뭐 이쪽도 어려운 편인가? 이쪽은 그냥 보통이라고, 난이도 보통, 난이도 높음, 난이도 쉬움, 대충 뭐 이럴 거예요. <clears throat> 어디 보자. 그리고 상대는 서독 컴퓨터 CPU고, 어디 한번 볼까요? 귀찮으니까 한 4배속 정도로. 일단 밑에서 시작하는 미국은, 아 근데 나 미국 고수는 아닌데 어쨌건 컴퓨터는 시작하자마자 이 앞에 있는 땅 먹고 바로 별점을 달려갔고요. 그리고 이쪽은, 아 이거 좋은 습관이에요. 이거 이렇게 heavy cover 만들어서 좋은 습관이긴 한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거 탱크 trap보다는 이쪽에 이렇게 철조망을 쳐주는 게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뭐 그래도 이 탱크 trap 치는 습관은 좋은 거예요. 그리고 컴퓨터는 슈피 2마리에 국적 2마리, 라이플을 따로. 되도록이면은 시작하자마자 여기 들어가서 한번 시야를 보고 다시 나와서 이 건물로 들어가서 시야를 본 다음에 여기나 여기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좋아요. 잘하고 있는데 커버를 반대 방향으로 됐죠. 이거 좋지 않아요. 그리고 아우 연기가 씨. 나쁘지 않게 하는데? 아 그리고 아래쪽 같은 경우는 요 건물을 뺏기면 좀 귀찮아질 거예요. 요 건물을 뺏기면은 일단 여기 중앙에 진출하는데 상당히 문제가 있고, 이쪽으로 길 가는데도 상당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 건물 같은 경우에는 뺏기지 않는 편이 가장 좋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문 앞에 철조망을 깔아두는 편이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잘하고 있죠? 컴퓨터 요 건물 안에 들어가게 안 들어가네?
죽겠네? 안 죽었네? 컨펜차 먹고.
Effective fire! Squad, get ready!
몇 짜리야? 왜 이렇게. 아이고, 이거 그냥 아예 후퇴하죠. 이기지 못했으면 그냥 아예 후퇴하지. 아, 그래, 잘했어요.
Steady up.
라이프 총류탄? 그리고 요거 업그레이드 할 생각인 것 같네요.
Cut. Germans are making a push.
지금 fighting position보다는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조금 더 수류탄에 weapon lock 좋은 생각이 아닌데. 차라리 어차피 초반에 뮤니 많이 들일 생각도 뮤니도 많이 드는 데다가, 아니 뭐라는 거야, 초반에는 뮤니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닌데다가 심지어 weapon lock까지 개발을 하면은 이 두 개 동시에 뮤니 잡아먹는 양이 어마어마하거든요. 특히 요놈은 더더욱. 상대가 동독이면 모를까 서독인데, 보통 수류탄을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이 라이플들이 이 연막을 사용하려고 개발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연막에다가 weapon lock까지 하면은 일단 뮤니에 거의 엄청나게 허덕이는 현상이 발생해가지고,
Captain just took the battlefield.
캡틴 3 라이플 다음에 캡틴을 갔어요. 근데도 맨파가 많이 남죠. 차라리 이럴 바에는 여기에 있는 요거 있죠.
Being overrun.
이 fighting position을 만들지 말고 그냥 라이플을 4개나 3개까지 뽑은 다음에 다음 대위를 가는 편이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Krauts are sniffing around our asses.
여기 계속해서 붕 뜨고 있잖아. 차라리 그냥 돌려가지고 빼가지고 그냥 여기 있는 거 먹던가 여기 있는 거 먹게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게 계속해서 그냥 멍 때리고 있잖아요. 심지어 이거 MG 업그레이드 하지, 그리고 파이팅 총류탄이 데미지 40이라서 그렇게 강한 것도 아니어서, 물론 이렇게 건물 뒤에서 여기서 퓨 하고 이런데 뭐 날리는 거 그런 건 괜찮은데 총류탄 자체만으로 개활지에서 멍 때리고 있는 거는 전투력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추천하고 싶지 않네요. 뭐야, mechanized 갔어?
Point is under attack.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봐봐요, 벌써부터 뮤니 부족에 호덕이잖아. 이거 수류탄 쓸 수 있겠어? 상대는 루룩스? 심지어 3키들이야. 중간에 3키들이야.
Enemies are swarming one of our emplacements.
야봐, 이거 거의 선형화제부터 그냥 터지잖아. MG 업그레이드 안 돼 있어가지고.
We've lost a fighting position.
도망가야지. 그렇지.
Krauts are taking one of our points.
그리고
Anti-tank gun ready for action.
요건 나가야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땐 대위 있죠. 대위를 뽑았으면은 바로 스튜어트를 먼저 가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해요. 이것과 상대가 이게 나올 때쯤에는 벌써 상대는 일단 충원, 아이고 잘했네. 어쨌건 근데 룩스, 아, 큐엘이구나. 여하튼 이 하프 트랙을 뽑을 때쯤에, 아니 스튜어트가 나올 때쯤이면은 상대가 만약에 이 상대가 서독 같은 경우에는 2tier를 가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100% 확률로 룩스를 뽑는데 이거를 뽑고 이 뭐냐 이 M3 half track을 뽑으면은 얘를 잡을 게 없어요. 아, 이 룩스를 잡을 게 없어요. 얘나, 아, 얘가 총례를 마치고 이 에셜레기가 바주카를 들어서 쏘거나, 아니면 뭐 심지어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이 <coughs> AT건 같은 경우에도 별로 그렇게 유용하게 쓸모라기보다는 되게 불리하거든요. 되게 여기 그 뭐냐 여기 벽이라던가 이런 건물이 다 시야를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이 룩스를 잡으려면은 차라리 스튜어트를 가는 게 가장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랜만에 리플레이 중계하는 거라 힘드네. 여하튼 어쨌건 쉽게 말해서 그냥 이것보다는 그냥 데이를 뽑았으면 아예 아싸리 스튜어트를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We're losing a capture point.
<clears throat> 미쳤네 컴퓨터. 컴퓨터 이런 것도 있죠. 네, 이거 고전의 수단이 없잖아요. AT 말고는.
Boys, you ready to roll out?
그렇죠. 터지겠다. 아이고. 아, 왜 이거.
Light vehicle just got destroyed.
게다가 제가 스튜어트를 뽑으라는 이유가 이 차량 스튜어트가 대전차 무게도 그나마 버틸 수 있어요. 만약 스튜어트로 여기에 갔었으면은 어느 정도 버티다가 안전하게 도망갈 수 있었을 테지. 두 대네? 그렇지, 스튜어트 가야지. 스튜어트가 뽑고 저거 뽑았으면 좋았을 텐데.
A supply line just got cut off.
바주카 필요한데 다 더 뛰잖아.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차량 하나 잡고 그다음 AT 주고. 차라리 에셜론 같은 경우에는 에셜론이 전투력이 되게 약하기 때문에 전투에 뛰어들어봤자 도움이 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바주카를 들려주는 편인데 이 에셜레기가 바주카를 들지 않았으면은 차라리 이런 데나 이렇게 우측으로 보내가지고 땅 점령을 하게 해두고 나머지 전투는 이렇게 라이플한테 맡겨두는 편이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면에서는 좀 아쉽네요. 어? Abandon? 이거 기회인데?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그렇지. Abandon 된 거 먹으러 가야지. Abandon? Abandon? Abandon! 먹으러 가야지! 뭐해? 뭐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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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나? 아, 그 다음에 길이 남으니까 여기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300 points remaining.
상대가 이렇게 상대의 유닛 구성이 유닛 스킬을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상대가 만약에 판처파우스트를 쓸 수 있다고 있는 애들이 있으면은 섣불리 접근을 하지 마세요. 응? 아, 이건 좋은 생각이에요. 연막 깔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 수류탄을 던지는 거. 그리고 얘네들이 체력이 빠지면은 이거 내가 흡수를 하고. 좋아요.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 vehicle 내려야죠. 얘네들 내리게 하면은 수리를 할 수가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승무원이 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애셜레기가 직접적으로 수리할 필요는 없거든요. 아이고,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룩스 뭐야, 지가 수리하고 지가 안 먹었네. 컴퓨터 AI 수준하고는.
M114 howitzers are prepped and ready to barrage the battlefield.
내려야죠. 아, 내리면 안 돼, 내리면 안 돼. 아니 왜 내려? 아, 뭐해, 왜? 야, 그래, 그래, 그래. 당황했구나.
Light vehicle just got destroyed.
바주카 뭘로 준 거야? 아, 근데 블루빙은 괜찮은데. 아, 스튜어트, 아, 스튜어트 그만 뽑지. 아, 스튜어트, 스튜어트. 이걸 보셨으면은 이걸 냉큼 달려가서 주운 다음에 도망가셨어야 했는데, 이걸 왜 안 주셨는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Send your orders.
차라리 그래요. 뭐 스튜도, 네, 스튜가 상대한테 차량 공격이 잔뜩 있는데 차라리 이것보다는 그 뭐냐 에이셜레기한테 바주카를 들려주고 그다음에 보병전을 이끌어놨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We just lost a unit.
기름을 소량에 투자하거나 아니면 여기 이 뭐냐 중에다 투자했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Where's that coming from? Ready. Go ahead.
겁먹지 마요. 룩스한테 겁먹지 말고 룩스한테 다가가서 쉘쇼크 쓰면은 아마 거의 100% 확률로 룩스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뭐야, 룩스 가져갔네? 주웠구나.
Standing by. Send orders.
국적을 주웠나 보네.
Suppressive fire! Suppressive fire!
뭐야, 푸마가 있으니까 스튜어트가 더 이상 필요가 없잖아. 차라리 요거에다가 바주카에 들려주거나 얘랑 얘한테 동시에 바주카에 들려줬으면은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했을 텐데.
Losing a capture point.
안되지. 봐봐.
Light vehicle just got destroyed.
연막 쓴 것? 연막으로 이동속도 늦추려고 하는 건가요? 그건 아닌 거고 그냥 시야 그냥 얘 살리려고 연막 쓴 것 같았는데, 연막을 써서 얘가 사격을 못하게 되면은 차라리 그냥 G컨 있죠. G ground shot이라고 해가지고 테크닉이 있는데, 그걸 사용해서 강제 공격을 하면은, 아이고,
We lost an infantry unit.
강제 공격을 하면은 얘네들은 공격 못하지만 그 뭐냐, 미국은 뭐라고 읽어야 돼 이거?
They got wiped out. Our supply line just got cut off.
B D L 모르겠다.
Our supply line just got cut off.
하여간 얘네들이 공격을 안 시야인 사정거리인 듯이 공격 안 하면은 그냥 ground shot으로 그냥 공격을 해주세요. 아, 바주카는 라이플한테 들려주지 마시고 얘한테 들려주세요. 얘 에셜론한테, 리어 에셜론.
Rifle squad ready for action.
맨파 많이 남죠. 맨파 많이 남는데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얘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레인저 commander였으면 괜찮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해야 될까,
Krauts have cut our supply line. Frontline units are being hung out to dry.
AT를 요거 박격이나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요거 포격, 아니야, 포격도 또 애매한 것 같다. 상대도 룩스가 있으니까. 자, AT는 하나 더 뽑아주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네. 아니면 에셜론을 두 군데 뽑아가지고, 에셜론 두 군데 뽑아가지고 바주카 잔뜩 달아주거나.
Just got a report of an infantry unit being wiped out.
그래요. 요거 지금 뽑고 있는 거라고? 아, 그래요. 뭐 지금은 늦지 않았으니까. 일단 스튜어트 뽑고 나서 여유가 되면은 바로 이거 가세요. 앰뷸런스. 앰뷸런스 꼭 필요하니까.
A capture point is...
그리고 소령도 바주카 들려주고 공격에 나서게 만들고.
We lost a gun crew!
소령도 원래 전투력이 에셜론인 만큼 되게 구려가지고 바주카 들고 싸우게 하면은 그나마 나름대로 veterancy 싸움도 좀 할 수 있거든요. 라이플한테 좀 달려주지 마시고.
Just came through. Okay, go ahead. Steady up. Orders incoming! Enemy tank is cutting us off!
얘 같은 경우에는 놀게 하지 말고, 만약에 바주카 들려줄 뮤니가 없으면은 이렇게 땅 점령해서 가게 하세요.
Taking flanking fire! Go ahead!
그냥 잠깐만. 아, 잠깐, 이거 아니지. 살았네? 뭐야?
One of our fighting positions is sustaining fire.
아, 나쁘지 않은데 굳이 이렇게까지 앞에 와서 해야 될 필요가 있나? 굳이 앞에 와서 사용하게 하고 싶으면은, 충원용으로 사용하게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엄폐물 끼고, 엄폐물 껴서 이거 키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잘했어요. 예. 교전 나쁘지 않겠네. 여기 또 들어가는데. 이쪽 아래로 내려가지. 아래 내려가서 이렇게 빙글빙 사격각에서 빠져나가야지.
잘했어요. 그리고 근데 맨파가 많이 남네. 맨파가 많이 남으면은 차라리 에셜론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군데 정도 더 뽑았으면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두 군데 뽑아서 여기에 좀 캐시를 지어주거나 이런데. 그리고 어디 보자. 25분에 캐시 이렇게 맨파가 많이 남는 거는 상대가 어지간히 못하고 상대가 어지간히 못해서 남는 경우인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맨파가 많이 남으니까 요거를 가서 요 MG 좀 뽑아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에셜론에서 지금 상황에서 에셜론에서 뽑아서 기름 캐시를 간 게 훨씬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앰뷸런스 왜 자꾸 돌진하는 거야? <laughs> 아까부터 왜 그래요? 이 바주카 라이플 진짜 거슬린다. 바주카 라이플보다는 차라리 에셜론을 더 뽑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 이겨갔는데 이걸 왜 줬다고? 그래, 이게 여기서 만약 오버조자탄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제 안 그래도 라이플의 화력이 딸리는데 바주카에 들어가지고 절대 이길 수가 없지. 오버조자탄이 그 말 그대로 사신이 된다고. 그래가지고 차라리 그 에셜론을 뽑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요. 이것도 조금 문제가 있네요. 상대가 보병일 때는 이 고폭탄으로 바꿔주세요. 어차피 보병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병을 먼저 앞세우고 뒤에 전차에 간 셔먼 같은 경우에는, 셔먼도 아닌가? 전 대부분 그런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병 먼저 앞세우고 그 뒤에 전차가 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고폭탄을 해놨다가 나중에 전차가 보인다 싶을 때 철갑탄으로 바꾸는 전략이 오히려 괜찮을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라이플에 바주카도 들고 되는데, 이걸 했어요. 뭐 진리가 없잖아. 이거 다 이겨가는데. 8배속.
We're losing a capture point.
요거 주워야지. 요거 떨어진 게 있으면 바로바로 주우세요. 내가 주우면은 떨어져 있는데 안 먹으면은, 떨어져 있는 걸 내가 주우면은, 상대 MG를, 상대의 중화기를 쓰러뜨리고 내가 먹으면은 먹는 거랑, 상대가 이렇게 MG 떨어져 있는데 상대 다시 먹어가는 거랑 정말로 큰 차이예요.
Enemies are swarming one of our emplacements.
게다가 지금 같은 경우에 맨파가 엄청 남으니까 이 뭐냐 소총수들도 이런 걸로 먹어가지고 인구수 충원하면서 아이 뭐야.
We just lost a medium tank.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잭슨 아니야, 잭슨 아니야, 잭슨 아니야.
Tank destroyer is ready for action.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거 환불을 써가지고 빨리 바꾼 다음에 다시 셔먼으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셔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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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먼으로 바꿔 제발. 요걸 써가지고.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 뭐냐 미국의 환불력 같은 경우에는 셔먼을 했다가 곧바로 상대가 전차가 많이 나올 것 같다 싶으면 요걸 환불을 해가지고 곧바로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거든요.
Pour it on! Kraut's down to 100 points.
실제로 그렇게 쓰는 사람들이 다 쓰고. 그리고 MB를 터졌으니까 다시 MB도 좀 뽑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요거 땅 점령 좀 하라고. 요거 소령. 아, AT는 함부로 땅 점령 하지 마세요. 아,
M8A1 is on the field.
진짜 AT로 함부로 땅 점령 하지 마세요. 이 상대 안 그래도 대전차가 부족한데 이걸로. 아니 이게 졌다고? 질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상대가 안 그래도 대전차에 허덕이는데 오히려 상대 좋은 거만 시켜줬죠. 그래요. 바주카트는 라이플로는 옵조를 못 이긴다니까? 셔먼 불러야 돼. 아, 쿠쿠도 나쁘지 않아. 쿠쿠도 좋은 선택이에요. 근데 너무 앞에 있어 지금. 쿠쿠는 박격포 차량이니까 이렇게 건물 뒤에 같은 데서 사격을 지원해줘요. 아, 바주카 라이플. 아, 제발 바주카 라이플 그만해. 라이플은 발에 들려주고 이렇게 소령은 바주카를 들려줘요. 심지어 그래 바주카를 왜 들려주는지 모르겠는데 요거 깰 생각인 것 같아요. 아니 굳이 이거 안 들어가도 돼. 그냥 미국이 그냥 요 땅 점령만 하고 여기서 이렇게 본진을 이런 식으로 호위를 하거나 여기에만 병력을 배치시켜도 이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 괜시리 무리해서 들어가도 망한 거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래 연막 써야지. 그리고 퍼져, 퍼져. 이쪽으로, 이건 아래쪽으로.
Panzer IV, ready for action.
만약에 바주카를 들었는데도 옵조들을 이기고 싶다, 고역만으로 MG를 주어야죠. 그럴 땐 MG를 주어야죠. MG를 줘서 제압을 시켜야 돼요.
이제 이거 들어야죠. 4, 5, 4, 5 해야 되니까. 들고 움직이기 시작해야지. 이건 뭐 튀은 거야? 라이플? 아니야, 아니야, 참아, 참아, 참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라고. 좀. 아, 요것도 안 켰어. 차량 내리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 차량 내리면 이게 자동으로 꺼져요. 그리고 보병을 앞세우라는 이유가 일본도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관통, 잭슨 같은 경우에는 관통력이 높기 때문에 전차만 이렇게 후방 맞으면 터진다고. 그러니까 보병으로 시야를 봐주면서 잭슨이 사정거리가 길니까 거기서 사격을 하는 거야. 기계는 좀 많이 쓰긴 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디 보자. 지금 같은 경우는 라이플을 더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라이플이나 아니면은 박격이라던가, 박격이나 라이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 에셜론도 뽑아 제발.
Krauts are sniffing around our asses.
에셜론.
Tactical point being captured.
잠깐만, 나 잘못 캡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 이게 아닌가?